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봅니다. 창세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주의 은혜가 임하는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진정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오늘 하루도 인도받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이루실 뜻하심과 계획하심이 성취되어지는 하루가 되도록 주의 은혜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45장 1절부터 5절입니다. 봉독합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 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들에게 자기를 알리니 그때에 그와 함께한 다른 사람이 없었더라. 요셉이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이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대답하지 못하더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이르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에 판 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나님이 이루시는 큰 구원의 계획이란 제목입니다. 창세기 45장, 46장은 하나님의 언약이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언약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우리를 이 시대에 있게 하신 시대적인 언약은 세계복음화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언약을 말한다면 영원 구원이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도 일을 해도 또 공부를 해도 영원 구원에 맞춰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언약에 맞춰진 모습입니다. 기도를 아무리 열심히 해도 언약 없이 기도하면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죠. 언약과 관계없는 다른 응답을 받게 됩니다. 다른 응답을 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저주와 재앙 속에 있게 되죠. 또 응답을 못 받습니다. 응답이 없으면 갈등하고 방황이 오게 되죠. 많은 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도 실패의 자리에 가는 이유는 다른 응답을 받는다던가 응답을 못 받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없이 기도한다는 것은 결국은 우리의 욕망, 우리가 원하는 그 인본주의로 가게 되고 육신주의로 가게 되고 또 특정한 영적 현상에 사로잡히는 불건전 신비주의로 가게 되고 또 말씀을 보고 들어도 지식주의로 가게 되죠. 이런 부분 때문에 실패할 수 없는데도 실패의 자리에 가게 되는 겁니다. 창세기에 나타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의 공통점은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부족하고 모자랐지만 이들의 중요한 것은 언약 붙잡고 기도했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첫 번째로 살펴볼 것은 창세기 45장, 46장의 내용인데 45장은 창세기 37장 1절부터 11절에 요셉에게 주었던 그 하나님의 꿈의 언약이 성취되는 내용이죠. 창세기 46장은 야곱을 비롯해서 전 식구가 애굽에 내려오게 됩니다. 창세기 15장 9절부터 13절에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이 성취되는 그런 내용이죠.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시냐가 중요한데 하나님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 언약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지혜를 주시고 훈련을 시켜주셔서 반드시 우리를 언약 성취의 자리에 세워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가 아니라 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누리느냐 못 누리냐에 따라 있죠. 오늘 언약 붙잡은 야곱과 요셉을 통해서 언약을 어떻게 성취하셨는가 이것을 좀 봐야 되겠죠. 두 번째로 하나님이 야곱과 요셉에게 무엇을 주셔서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셨을까요? 첫 번째, 영권을 주셔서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창세기 39장 2절부터 3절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어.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저 사람과 함께 하는구나, 이러한 사실이 보여지게 된 것이죠. 그게 영권입니다. 창세기 41장에도 보면 바로가 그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얻을 수 있으리요. 또 42장 6절에도 보면 요셉 앞에 그 형들이 엎드리죠. 이러한 영권이 나타나게 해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시는 겁니다. 창세기 45장 7절부터 8절에 보면 요셉 앞에 바로와 모든 형제들, 모든 애굽 사람들, 전 세계 사람들을 하나님이 무릎 꿇게 하시죠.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영권이 뭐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증거가 바로 영권입니다. 어떻게 영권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릴 수 있죠? 언약을 확신하고 기도하는 자에게 이 축복을 주십니다. 우리가 이 영권을 누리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보여지게 되고 또 문제 가진 자들이 우리에게 오게 됩니다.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런 영권을 주셔서 당당히 바로 앞에 나가서 축복하고 자녀들을 축복하고 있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방법이 뭐냐면 지혜를 주셔서 언약을 성취하십니다. 창세기 40장 8절에 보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지혜가 누구에게부터 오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세계복음화는 훈련된 경험이나 배운 지식을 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죠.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가 있어야 됩니다. 그 지혜가 있지 아니하면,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하게 되죠. 하나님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지혜를 주십니다. 창세기 41장 39절에 바로가 요셉의 지혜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지혜임을 인정하고 있죠. 창세기 42장에도 요셉이 형들을 속였는데 자기의 신분을 드러내지 않고 말이죠. 거짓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기 위한 지혜였죠. 창세기 47장 13절 26절에도 보면 야곱이 양곡 관리를 하는데 자기 유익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해서 양곡 관리를 하고 있죠. 바로가 너무 만족하도록 백성들도 만족시키는 양곡 관리를 하고 있죠. 이게 지혜입니다. 모든 사람의 그 마음과 생각이 하나님을 향하도록 하는 것. 하나님이 이런 지혜를 주셔서 언약을 성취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체력을 허락하셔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십니다. 언약 붙잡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사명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을 주십니다. 우리도 건강을 달라고 사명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축복하셔서 110세 죽을 때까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건강을 주셨습니다. 모세도 120살에 하나님 앞에 비스가산에서 부름받을 때 건강한 모습으로 부름을 받았죠. 모세의 눈이 흐리지 아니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불러가셨죠? 사명이 끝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건강의 축복을 주셔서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네 번째로 사람을 붙이셔서 사명을 감당케 하십니다. 형들을 붙이셨고 보디발의 아내, 술 맡은 관원장, 바로왕을 붙이신 것은 언약을 성취하기 위해서 시기적절하게 사람을 붙여주신 것이죠.
저와 여러분의 만남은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정확한 만남을 주셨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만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은 언약이 성취되도록 사람들을 계속 붙여주십니다. 인력의 축복을 주시는 거죠. 마지막에 경제력을 회복시켜 주셔서 언약을 성취시킵니다. 언약 붙잡은 사람들은 전부 그 시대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았죠. 노아, 아브라함은 가병만 318명이었고 이삭은 한 해 농사 지으면 100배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소와 양떼가 풍부했죠. 야곱은 큰 떼가 두 떼나 되는 가축의 축복을 받았고요. 요셉은 노예에서 그 시대 최고의 위치에 서게 되죠. 정말 언약 붙잡고 기도하다가 세계복음화 때문에 최고로 축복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려면 믿음의 그릇을 준비해야 되겠죠. 여러분, 헌금할 때에도 너무 율법적 생각에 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그 은혜가 감사해서 올바른 헌금의 자세를 갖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10분의 1, 11조를 드렸다고 만족하지 말고 우리의 전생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그러한 중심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물질을 바르게 드리고 바른 헌신의 자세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해야 되죠? 세계복음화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물질 문제가 왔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부분에 중심이 점검돼야 되는 시기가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결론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언약 붙잡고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그 언약을 성취시키십니다. 우리가 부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훈련시키시고 변화시켜서 언약을 이루십니다. 영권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인력을 허락하시고 체력을 주시고 경제력을 주셔서 언약을 성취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면서 이 영원한 그리스도의 언약, 세계복음화의 축복, 그리고 영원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역사하시는 그 은혜가 발견되고 또 그 응답을 누리는 오늘 하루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언약 백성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큰 구원의 계획이 우리에게 영권을 허락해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체력을 주시고 또 인력을 붙여주시며 경제를 회복시켜 주셔서 이 언약적 축복 속에 우리를 인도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서 이 축복의 힘을 가지고 넉넉히 승리하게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계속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